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완창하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다음은 위대한 대한민국 칠십이 년의 역사, 피로써 이 땅의 자유를 지키시고 땀으로써 이 땅을 일궈내신 위대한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 그리고 태극기 애국 열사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독 묵념.
안 돼요, 나 깃발 들어야 돼요.
바로
네, 다음은 세분 대통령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정면 스크린을 향해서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주의 초석을 위하, 초석으로 기반으로 대한민국을 건국하신 국부 이승만 대통령님, 부국강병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경제대국으로 만드신 박정희 대통령님, 자유, 대한민국을 자유통일, 자유수호를 위해서 헌신하고 투쟁하신 박근혜 대통령을 박세분 대통령님께 대하여 경례가 있겠습니다. 대통령님께 경례! 바로
이것으로 사전 예식을 마치고 백육십구 차 태극기 집회 이 부 집회입니다. 이 부 집회 여기 이곳 서울역 앞에 숭례문에서 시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회자 한근영.
김경희입니다. 예, 진순정 대변인께서 개인 사정이 있으셔가지고 서청대에서 사회 마치시고 잠깐 내려가셨거든요. 오늘은 제가 어, 부족하지만은 이 부, 삼 부 진행을 맡았습니다. 아, 부족하지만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진순정 대변인이 요즘 누구 안 보이면 어른들이 너무 걱정을 많이 하신다고 자기 도망 절대 안 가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꼭 얘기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천이십 년 이월 이일 거꾸로 해도 이공이공 공이공입니다. 천년에 한 번 오는 날이래요. 그리고 백육십구 차 태극기 집회고 박근혜 대통령의 육십구 세 생신날입니다. 숫자가 참 묘하죠, 오늘. 참 운명적으로 와닿는 그러한 순간의 날인 것 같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거짓 탄핵으로 국민 곁을 떠나셔서 차가운 옥중에서 오늘로써 세 번째 생일을 맞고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을 본인이 포기하라고 한다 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 우리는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머리에 해를 끼고 살아갈 수 없다며 북한 김정은 정권과 국민을 지키기 위해 정면으로 맞선 유일한 대통령의 그 당당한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북한 주민들의 해방을 선언하고 자유의 품으로 오라고 선언하신 진정한 인권 대통령의 모습, 그 당당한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민노총, 전교조 등 대한민국을 좀먹는 진정한 적폐 세력들과 제 한 번 돌보지 않은 진짜 국민을 위해 싸운 국민 대통령의 모습, 우리는 그 모습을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생신을 맞은 오늘 더욱 힘찬 목소리와 함께 백육십구 차 태극기집회 힘찬 구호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하겠습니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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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년을 기대도 죄 하나 나오지 않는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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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원천무효! 원천무효! 즉각 석방! 우리 공화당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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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화당과 함께 다 함께 투쟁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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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하자!
넉시라고 있고 임향한 일편단심이야 다시 줄이 있으랴. 가시밭길로 가자 가자 고통의 칼 아래 서자 서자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진토되어 넋이 나고 있고 웃고 이 향한 일편단심이야 다시.
열단만 하면서
죽겠네.
석방하라! 석방하라!
그리고 대한민국을 말아먹은 문재인을 끌어내자! 친중 사대 정권 문재인은 퇴진하라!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않는 친중 사대 정권 문재인은 퇴진하라! 중국 눈치 보느라 입국 금지도 못하는 문재인은 퇴진하라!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하는 무능력 문재인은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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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도 안보도 생명도 지키지 못하는 문재인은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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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한 하나 살리자고 대한민국 독재왕자 만든 문재인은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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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북한한테만 친절한 독재왕자 문재인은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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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제 참사! 경제 참사! 안보 참사! 안보 참사! 사법 참사! 사법 참사! 외교 참사! 외교 참사! 교육 참사! 교육 참사! 언론 참사! 언론 참사! 참사공화국에 이어 중국 독공을 자처하는 문재인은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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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진하라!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아, 이슬같이 기꺼이.